안녕하세요. 가족관계 등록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가족관계 등록부상의 자녀로 기록된 사람이 실제는 친자식이 아닌 경우 이를 바로잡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친자식이 아니고 입양을 한 것인데 서류상으로는 입양이 아닌 친생자로 출생신고를 한 경우입니다. 또는 본처가 아닌 다른 여성과의 사이에서 출생한 혼인의 자를 마치 본처와의 사이에서 출생한 자녀인 양 출생신고를 한다거나 미혼모가 자신의 아이를 친척의 호적에 올리는 등 다양한 사연에 의해 호적상 기록이 진실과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든 친자식이 아닌 경우 이를 바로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등록부를 정정하는 방법은 세 가지인데 법원이 직권으로 정정하는 법, 법원의 허가를 받아 정정하는 방법 또는 법원의 판결에 의해 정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친족법 또는 상속법상 중대한 영향을 미칠 사항을 정정할 경우에는 직권정정이나 간이한 법원의 정정허가 결정으로 정정할 수 없고 반드시 신분관계의 존부에 관하여 가족관계 등록법 제백칠 조에 따라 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친생자가 아닌 경우 친생관계 존부 확인 판결을 받아 등록부를 정정할 수 있습니다. 친부모와는 친생자관계 존재, 친부모가 아닌 분과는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하는데 이때 친자관계를 증명하기 위하여 유전자 검사 시험 성적서를 제출합니다. 친부모와 자녀 사이에서는 유전자 검사를 할 경우 친자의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나옵니다. 유전자 검사는 성염색체를 포함한 열여섯 가지 항목을 검사하는데 염색체 변이가 일어나서 한두 개 정도 틀리는 경우는 친자로 판정되고 세 개 이상 틀리면 별도로 보다 정밀한 모계 검사 또는 부계 검사를 받게 되는데 유전자 시험 성적서는 법원 제출용으로 받습니다. 유전자 검사라는 과학적 방법에 의해 친자관계가 쉽고 빠르게 확인이 되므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친생자관계 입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친생자관계만 정정하는 경우에는 친생자관계 존부확인 판결만 받으면 됩니다. 그러나 친자관계 정정뿐 아니라 이중등록부까지 같이 정정해야 할 경우에는 별도로 등록부 정정허가 결정을 받아야 합니다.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 판결이 확정되면 확정일로부터 일 개월 내에 판결문과 확정증명서를 첨부하여 등록관서에 신고를 합니다. 신고 의무자는 원칙적으로 소를 제기한 자입니다. 소제기자가 사망 시에는 그 배우자 또는 사촌인의 친족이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소를 제기한 자가 판결을 받고도 등록부 정정 신청을 하지 않을 경우는 그 상대방도 등록부 정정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 경우 피고는 신고 의무자가 아니므로 정정 신청을 게을리한 데 대한 과태료 제재는 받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